멕시코에서 대한뉴스 정진철 특파원의 보도. 올림픽 복싱 라이트 플라이급 준결승전에서 우리나라 지용주 선수는 폴란드의 스크리집자크를 전원일체 판정으로 물리쳐 은메달을 확보했습니다. 보시는 화면은 지용주 선수와 스크리집자크와의 경기 실황인데, 지 선수는 일 라운드부터 인파이팅으로 스트레이트와 훅을 자유롭게 구사해서 일방적인 공격을 퍼부었으며 이 라운드에 들어서는 훅과 원투 스트레이트를 연타 스크리집자크를 그로키 상태까지 몰아넣었습니다. 그런데 멕시코 사람들은 처음부터 태극기를 흔들어 지용주 선수를 응원했으며 대한민국의 승리를 기뻐했습니다.